안녕하세요, 아뿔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아, 혼자만 왜 해?
네. 네, 아뿔싸님이 소개해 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생존기입니다.
제가 주인공입니다. 제가 주인공입니다.
저건 저 말은
아,
안 받되고요. 이 관종자는 죽여도 됩니다.
아, 잠깐만, 죽이지 마세요. 아, 나 필!
점점점.
예, 날 죽이다니 후회하게 해줄게.
자, 곡괭이 지금요.
날 죽이다니.
곡괭이 지금요.
네.
나 구속 걸린 것 같아. 느낌이
아니, 시프트 키를 떼.
시프트 키 누르고
이상해.
시프트 키 떼.
있잖아요.
뭐야?
시프트 키 떼.
아, 진짜.
야, 현자 여기 곡괭이 있다. 곡괭이. 뽑기야, 뽑기야, 뽑기야.
원디데이 아니다. 원디다이 원디 원디데이
네?
뽑기야 여기.
원디데이.
저 마크 별로 안 해봤어요.
곡괭이, 곡괭이.
마크 개 많이 했고.
용꽃, 용꽃.
점점.
점점.
누가 나 때렸어?
야, 정해놓고 하냐?
누가 나 때렸어? 아!
그 비행기 위에 앉지 말고.
아니.
소리 미끌미끌.
아니.
빠져 빠져 에헤.
아니, 뭐 하는데?
아이 때리지 마. 그래, 죽이지 마.
이거 곡괭이 먹고.
우리 저 익스트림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
익스트림?
하시든지요.
가자. 뽑기와 친구들은, 아니 뽑기와 불독은 익스트림을 캐기로 하는데.
응.
자, 이쪽부터 캐자.
오케이. 아, 난 안 캐지.
난 여기 할래.
우리 야투 주세요. 야투.
오케이.
야투 야투 야나두.
어딨어, 오빠는 대체?
내가 이쪽 가라 했잖아. 이 씨발.
아뿔싸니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아뿔싸. 저기나?
뽑기야 빨리 가자 좀.
아!
빨리 가자 빨리. 내가 저기 익스트림을 캐는 데가 있어. 가자. 나 때리지 말고. 나 때리면 진짜 뽑기 죽어. 뽑기.
야,
죽음의 사신이 뽑힐 수도 있어. 오케이? 알겠죠? 석탄이야 이거 석탄.
어머!
알겠지? 이거 석탄이야 석탄.
뭐야?
녹지?
아, 녹는다 녹아 이거.
뭐야, 나만 잔뜩 먹고 있어.
아니 내가
야투요, 야투, 야투, 야투.
야투 야투 야투.
야투 되죠? 됐을 거라 믿는다.
근데 이거 문제가 있어요.
와.
이게 석탄이 한 세트, 아니 석탄이 이거 다 채우는데?
석탄을 버리셈.
석탄 아깝쌤.
석탄 아깝쌤. 모르셈?
아, 그럼.
아우.
뭐야? 미쳤어?
<laughs> 아니야 석탄 여기 있는 석탄 다 캐고 있음. 근데 익스트림이라 진짜 좋은 게 많다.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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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일로와.
알겠음 알겠음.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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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
야야야야, 뽑기야, 뽑기야, 뽑기야.
왜요?
백도, 백도.
이렇게
백도 백도.
따라와, 따라와.
어딨어요?
컴온, 여기, 여기.
안 보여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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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오키, 오키.
아까 왜 꼭 투명을 먹어가지고 안 보이게.
오키나.
아, 밖으로 나오라고야.
알겠습니다.
아이 참.
리그나 밖으로 나오라고.
아, 때리지 마시라고요.
밀어준 거야.
아.
밀어준 거야.
뭔가 날 미는 것 같아.
작은사. <laughs> 수고하세요. 예헤이. 밀어준 거임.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때리지 마. 나 진짜. 나 피 네 칸, 나 피 네 칸.
아.
아, 나 피 세 칸, 피 세 칸.
빨리 딴 데로 와. 흠흠. 빨리 아래로 가. 아래로 가.
아, 이거 어떻게 올라와요?
아래로 가.
아, 됐다.
아래로 가. 아래로. 밑으로.
아, 진짜 익스트림 해야 돼요.
일자, 일자. 일자, 일자.
알겠습니다.
일자면 안 돼. 야, 곡괭이 체인지, 곡괭이 체인지 너무 빠름.
예, 형. 에이, 아니지. 아, 진짜. 이거 너무 하시네, 사람.
전 못해서 곡괭이 느린데.
저 못해서.
아니야. 형, 아니야. 잘해도 이 정도 써야 돼. 안 돼, 안 돼. 100은 안 돼, 100은 안 돼.
아, 저 못해서 그래,
여기.
아.
못해서.
여기, 여기 뒤에 곡괭이.
버릴 거예요.
에이, 나 원투데이 하는데 지금.
곡괭이, 곡괭이.
아, 뭐야?
뒤에 곡괭이 먹고, 리군님 이걸로 바꾸셈. 곡괭이 체인지, 곡괭이 체인지.
나 지금 버리고 있어요.
곡챙. 아, 내 철 먹었냐?
곡챙. 아, 철 줄게, 줄게. 빠르지?
아, 빠른 대신 내가 체력이 없어서. 미안한디. 오, 나 죽겠다. 오, 나다 다이아. 다다다다이야, 다다다다이야. 역시나요. 근데 나
됐음?
인벤 부족. 아, 나 다이아 2개.
아!
야, 내 다이아 어디 갔냐? 다이아 2개.
다야, 내가 모르지.
내 다이아 2개. 내 다이아 2개.
오케이.
아, 나 광산 발견했어.
아, 줄게, 줄게, 줄게.
아, 나 광산 발견했어.
나도.
어떡해.
여기.
어떡해. 야, 나 도와줘.
Thank you. 이제 그 상자 캐줘.
팁.
야, 나도 도와줘. 나 팁 해줘. 아니, 나 광산 발견했어.
팁.
진짜 나 나와봐.
알았어, 알았어. 오냐, 오냐.
아.
오케이, 다이아.
나 지금 나 피 한 칸 반.
아, 근데 나 지금 석탄이 반을 채우는데 상자 없으세요?
나 고기 줘.
상자?
고기 줘.
문제 없어.
어머.
아, 상자 주세요.
야, 나 죽을 뻔했다.
됐지? 풀피지? 풀피지?
완전 불.
그럼 죽여.
나 근데 칼 없다.
저 상자 주세요, 상자.
아, 뭘 죽여, 줄게.
칼 좀 해주세요.
나 상자 주세요.
상자, 바쁘다, 바빠.
안 바쁘다, 안 바빠.
아, 상자, 한 세트.
아, 상자를 안 주면 어떡해. 나 금. 나 금도 발견.
오예.
난 철 발견.
아, 내가 또 다이아 잘 나오는데 발견했네. 상자 줘.
줬잖아, 64개.
아, 진짜. 아, 이렇게 주면 어떡해.
잠깐. 상자, 상자.
운영자님이 지금 우리 비참하게.
오케이, 상자.
상자 설치해봐, 설치해봐. 철 줄게. 얘 위를 뚫어야지.
그렇구나.
자, 몇 개 캔지 모르니까 16개.
이런 석탄 쓰레기들은 버려줘야 돼요. 이 쓰레기도 버려주고, 이 철 쓰레기들은 얻어주고.
뽑기한테 갈까?
저 나무 주세요.
뽑기야 철. 뭐야?
검사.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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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 석탄! 아, 뭔가 캐기 싫다, 이 석탄. 아, 진짜 석탄 이게 너무
아니, 난 뭐냐, creeper 좀비 해골 스켈레톤.
나무, 나무, 야투, 즉시 회복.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비빔 비비비비비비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석탄을 버려주고 석탄을. 아, 나 때리지 마. 석탄을 버려주고 석탄을 버려주고 석탄을 버려주고.
야, 작업기 내장인가?
야, 우리
<gasps> 안 돼.
내 거야 이거.
지옥문 만들 수 있지?
어?
지옥.
지옥문?
응.
만들어줄게.
아니야, 만들지 마. 우리가 구해야 돼.
그래.
용암만 발견하면 되는데. 근데 물이 필요해.
갑옷을 입어주고 갑옷을 입어주고 반지 입어주고 이거를
뭐야, 오야, 오야, 여기 어디야?
응.
입어주고 모자를 입어주고.
철, 캐.
오야. 아, 때리지 마.
다이아 갑옷 줘봐, 인챈트 해줄게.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난 다이아가 뭐 없는데?
알았어, 다이아 갑옷 줄게.
갑옷 줘봐.
뺏어가는 거 아니겠지?
아, 안 뺏어가.
아, 나 지금 배터리 짱 많이 달았는데. 다이아 갑옷 배터리.
갑옷, 님이 먹었음.
어, 야, 어두워졌어. 나 야간 투시 풀렸어.
먹으세요.
먹었다.
형아, 도와줘.
응? 뭐야, 기다려봐.
나 야투 엄청 많은데.
봐봐, 기다려봐.
왜 나 돌이 안 캐져?
어두워.
아, 캐지네.
어두워.
응.
또또또또또또또 빠빠빠라빠라빠빠빠.
자, 님, 리군. 보사.
나 불독인데.
어쨌든.
오, 야, 보호 찍어줬어. 감사.
가봤지?
오, thank you.
노감사, 노감사.
노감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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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나 삽 만들어줘, 삽.
삽? 아, 만들어.
야, 네가 안 만드는 덕분에 내가 부싯돌이 2개나 나왔다. 아, 저한테 거의 달 것 같은데. 나이야 가라 나이.
자, 효율 4짜리 4.
어?
뒤에.
어디?
뒤에.
오케이.
지금 둘이 뭐 한 거지?
자, 모자랑 바지랑 신발 줘봐. 인챈트 해줄게.
우리 둘이 사랑 이야기하고 있어.
인챈트 해줄게. 다 벗어봐.
저는요?
그거 빼고.
저 살려주세요. 저 어디 게요?
헤헤, 강이 원래 숨었지. 날 찾을 수 있네? 어찌 찾았냐 너.
모자 벗어.
이름 표고.
바꿔줄게, 바꿔줄게. 아, 일단 모자. 인챈트 해준다고, 인챈트. 바지. 신발. 입어. 아이템.
아이템 못 먹어.
돌 버려.
야, 우리 집 어떻게 지을까?
집? 집 상관없는데?
상관없어.
일단 우리 저장 공간을 한번.
몰라요, 몰라, 몰라요, 몰라.
아, 이게 탈출해야 돼.
내가 다이아가 잘 나오는 데라서
아, 리군한테 TV. 볼, 볼.
조조조조니까. 아, 리고님하고 방송 찍었음?
어어.
아, 진짜 그분 짜증나던데. 뭔가 날 욕하던 것 같지만 짜증나던데.
만날 때마다 욕하더니.
아, 진짜. 오, 석탄! 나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놈의 석탄. 금방 캐.
오, 잠시만, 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줘.
나 먹었다.
와서.
아! 아, 진짜.
이 다이아몬드를 원한가?
야, 나 지금
원한다.
원하다?
원합니다. 원합니다.
자, 다이아
왜 뭐 하는 거야, 너희? 왜 다이아 10개를 왜 줘?
넣어줄게.
내가 착하니까.
참.
참나.
한 세트 줄게, 한 세트.
참나 참나 하지 말고 자나자나. 참나 참나 하지 말고 자나자나.
자, 바지 만들어서 주면 인챈트 해드립니다.
싫어요. 인챈트 했어요.
진짜요?
허허 참 이러니까 엉덩이가 한쪽이 아프고 울지 이놈 새끼야.
이런 식이야.
응.
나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
어딜 가?
화장실.
화장실 엄마 할머니 있어.
철 바지 줘봐.
안 돼. 나 너무 급해.
철 바지?
철 그거 만들어서, 다이아로 바지 만들어서 줘봐. 인챈트 해줄게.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네 새끼들. 어 많이 났었다.
저기 작업대.
나 이제 방송 끌게.
나도.